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유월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삶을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주인 되시어 다스리시며 하나님의 가장 귀한 삶으로 채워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시간에 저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묵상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온전히 주님 앞에 나오는 저희들의 삶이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백삼십이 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삼십이 편 일 절부터 마지막 절입니다. 이 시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함을 들었더니 나무밭에서 찾았도다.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경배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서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은 의의 옷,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네 몸의 소생을 네 왕위에 둘지라. 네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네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에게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어, 시편 백삼십이 편은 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즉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하여 그 예배를 인도하는 무리 제사장들과 그 예배를 드리는 모든 백성들이 함께 하나님 앞에 불렀던 찬양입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가 시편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여러 편의 시편이 나오는데 그 가운데 이렇게 예배 가운데 불려졌던 찬양입니다. 특별히 이 지난날 시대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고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기뻐하며 기억하며 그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기쁜 마음, 그것을 시편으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편 백삼십이 편은 그 시편을 지은 사람이 다윗이든지 아니면 그 이후에 솔로몬이든지 그 시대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일 절부터 일 절부터 오 절 말씀 보시면은 이때는 다윗에게 일어났던 때의 일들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즉 다윗이 어떤 일을 했느냐 하면 하나님의 법궤, 하나님의 언약궤를 찾아 봉헌하기까지 쉬지 아니하겠다라고 하는 고백이 나옵니다. 그런 맹세와 그런 서원을 합니다. 삼 절에 보시면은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이것이 다윗의 서원이고 맹세입니다. 즉 하나님의 궤를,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이 궤를 찾기까지 내가 편안하게 잠들지 않겠습니다. 졸지도 않겠습니다. 열심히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의 궤를 찾겠습니다. 라는 고백이고 서원입니다. 이것은 어, 다윗 그 엘리야 시대에, 엘리 제사장 시대에 그 제사장들의 타락함과 그 시대의 어두움, 하나님을 잊은 시대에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이 언약궤를 빼앗기게 됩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기게 됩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하나님의 언약궤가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잊혀지게 됩니다. 그런 시간이 참 오래 갑니다. 그 언약궤가 블레셋에 빼앗겼지만 블레셋 사람들에게 그 언약궤를 통하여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셨고, 그리고 이 언약궤가 오랫동안 방황하다가 오벳 에돔 베스, 벧세메스에 있던 이 오랫동안 있던 이 언약궤가 이제 기럇 여아림으로 옮겨지게 되는데, 바로 그 기럇 여아림에 이 언약궤가 있다는 것을 듣고 다윗이 기뻐하여 그 언약궤를 찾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메어드립니다. 모셔드립니다. 물론 그 가운데 그 중에 웃사의 그, 어, 그 성실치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치시는 일도 있었습니다만, 그러나 다윗, 다윗과 그 백성들이 그 당시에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맞아들이기 위하여 이 기럇 여아림에 있는 그 기쁨으로 그 이 언약궤를 맞아들이고자 하는 그, 음, 그것입니다. 이것이 예배를 드리러 올라가며 성전에 올라가면서 그때 그 마음을, 그때 그 하나님 앞에 간절했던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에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옵소서. 그 하나님의 언약궤를 찾아 모시드리, 모셔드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하는 그 마음을 찾는 것이에요. 기럇 여아림은 예루살렘으로부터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한 십여 킬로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거리가, 오늘날 거리라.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벗어나서 서쪽으로 어, 가다가 보입니다. 어, 작년에 성지순례를 우리 성도님들과 어, 다녀왔는데 마지막 날이에요. 그, 그 한 십여일 되는 그 일정 가운데 먼저 요르단 지역을 보고 요단강 동편의 요르단 지역을 보고 모세 행적을 출애굽 과정들을 많이 봤죠. 어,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어, 마사다를 보고 어, 사해 지역의 접경 지역을 보고 그리고 갈릴리로 갔어요. 갈릴리 바다 북쪽으로 쭉 올라와서 어, 그 갈릴리 지역에 그 예수님이 행하셨던 곳, 그 세례, 그 예수님이 가르치신 곳 팔복교회라든지 오병이어의 기적의 벳새다 광야라든지 뭐 많은 그 행적지를 봤습니다. 그리고 나사렛, 나사렛에 가서 또 가나의 혼인잔치가 있었던 것도 보고 예수님의 행적을 찾아보고 예수님이 나신 어, 그 이제 예루살렘으로 이동을 해서 예루살렘의 예수님 그 성전, 성벽, 어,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 비아 돌로로사 그 길과 이제 골고다 언덕과 그리고 그 갈보리 언덕을 다 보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 묘, 곳과 그 예수님이 묻혔다고 장사되신 그 묘지까지 다 보고 이제 마지막 행선지, 즉 떠나기 위하여 어, 그 서쪽 끝에 있는 지중해 쪽에 있는 텔아비브로 갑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서 텔아비브로 가는데 그 하이웨이예요. 그런데 그 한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이정표가 보이는데 그 히브리 말로 기럇 여아림이라고 써 있는 것이에요.
아, 마음이 벅차. 아, 저기도 한번 들려보고 싶은데 저희가 바로 하나님의 법궤가 있었던 곳인데 거기 여기로부터 이 다윗이 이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셔드리기 위하여 그렇게 간절했고 그 거기에 이제 그 법궤를 옮겨가면서 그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춤을 췄던 그 그곳, 거기가 기럇 여아림이에요. 근데 이 다윗이 이 법궤 하나님의 언약궤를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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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갈급한 마음이 있는데 이제 기럇 여아림에 있다고 듣는 겁니다. 육 절에 보시면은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함을 들었나니 나무밭에서 찾았도다. 에브라다라는 말은 예루살렘이죠. 그런데 예루살렘, 이 뭐 이제 예수님 나실 곳으로 이제 말씀이 되는 예루살렘인데 여기서 말하는 에바, 어, 에브라다는 에브라임 지파에 속, 속해 있는 땅이라는 곳입니다. 거기에 나무밭이라고 돼 있는데 이 나무밭이라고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야르, 수풀밭이라는 말이에요. 비세데 야르라는 말인데 이것은 시적으로 이, 이곳 그냥 수풀의 들이라는 뜻인데 그것을 시적으로 표현하면 기럇 여아림이라는 것입니다. 법궤가 머물러 있었던 곳, 거기서 이제 찾은 것이에요. 그래서 삼 절부터 오 절까지에서는 이 다윗이 여호와의 그 법궤를 찾기 위해 간절히 사모했던 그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것을 나타냅니다. 성전에 올라가면서 그 간절한 예배드리는 자들이 간절하게 그 하나님 앞에 이 다윗의, 다윗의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가는 것이에요. 또 칠 절부터 보시면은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하고 이제 팔 절과 구 절에 보시면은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은 의의 옷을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겨 외칠지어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 사, 이 말은 이 찬양은 어디에서 먼저 된 것이냐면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하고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하고 그 기쁨으로 이제 하나님 앞에 그 성전을 봉헌하면서 외친 말이에요. 이제 이 성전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 들어오십시오 라는 말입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라는 말, 여호와여 일어나사 쿠마 아도나이라는 말인데 쿠마 아도나이 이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법궤를 이제 메고 하나님이 이동하시도록 합니다. 법궤가 하나님이 이동하실 때 먼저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으로 갑니다. 그때 일어나소서 너희들 백성들아 일어나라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이 백성들 앞에서 이 법궤를 메고 이렇게 선언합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쿠마 아도나이, 우리 주여 일어나소서.
그러면 이제 제사장들이 그 법궤를 들고 법궤를 가지고 이제 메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백성들이 따라갑니다. 이것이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쿠마 아도나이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 또 이 쿠마 아도나이, 여호와여 일어나소서라는 말은 이스라엘 백성이 다른 백성들과 전쟁을 할 때, 군대를 일으켜 전쟁을 할 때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우리와 함께 싸우시옵소서, 여호와여 우리에게 들어와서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이제 전쟁을 이야기 시작하는 것을 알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이 역대하, 역대하 육 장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에 보시면은 그대로 이 성전을 솔로몬이 봉헌하면서, 봉헌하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찬양이에요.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이제 이 성전을, 어, 성전을 봉헌하는데 이 여호와의 궤와 함께 이곳으로 들어와서, 어, 들어오시옵소서. 이 찬양을, 어, 솔로몬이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 백삼십이 편은 다윗의, 다윗이 성, 그 여호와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에 메어드리면서 불렀던 그 기쁨의 찬양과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하고 하나님 앞에 드렸던 그 기쁨의 찬양, 그 역사적인 사실, 거기에 근거해서 이제 성전에 올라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자들이 부르는 찬양입니다. 그 기쁨의 찬양이에요. 또 십일 절부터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다. 아주 진실되게 맹세하셨는데 그 맹세를 변하지 마시옵소서 하면서 다윗의 몸에서 난 소생이 왕위를 잇게 되고 그 후손들이, 다윗의 소생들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그 왕위에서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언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렇게 여호와의, 여호와께서 임재하신, 하나님이 임재하신 그 시온, 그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이 거처를 삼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데 그 가운데서 예배드리는 자들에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십오 절에 이 성의 식료품에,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케 하겠다. 모든 것을 채워주시겠다를 약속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아 즐거이 외치고 기쁘게 외쳐라. 여호와를 예배하는 자들아 기쁨으로 주님을 찬양하라. 주님을 예배하라. 주님이 우리의 모든 삶을 기쁘게 받으시고 영광스럽게 인도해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십칠 절에 보시면은 십칠, 십칠 절과 십팔 절 보시면은 그 시온, 즉 예루살렘, 하나님의 임재의 그 자리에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하시고 다윗의 권력을 갖고 다스리게 하시고 그리고 등을 준비하셨다고 하시는데 등은 왕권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겠다고 하시는 것이에요. 그 약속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이 예배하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한 갈망, 하나님을 향한 열정, 다윗이 가졌고 또 솔로몬이 드렸던 이 찬양, 바로 이 예배에 대한 갈급함, 하나님을 기쁘게 모셔드리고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그 뜨거움, 여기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하나님이 모든 약속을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지도자로, 하나님의 백성의 인도자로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배에 대한 갈급함, 뜨거움. 우리가 늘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이 예배만큼 감격스럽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예배만큼 복된 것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의 삶에 마땅히 해야 될 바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이고, 우리의 모든 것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들어오셔서 전능하신 하나님으로서 모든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으로 끔찍이 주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인도하시고 채우시는 하나님, 오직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마땅히 기쁨의 예배, 영광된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십니다. 우리는 예배를 기뻐합니다. 예배를 사모합니다. 그냥 예배를 본다 그러는데 뭐 시간이 됐고 습관적으로 예배당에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예배 들어오는 것, 그런 정도가 아니라 이 뜨거움이 있고 하나님이 너무 좋아, 하나님이 너무 기뻐서, 하나님이 정말 내 삶의 모든 것이기에 이 뜨거운 마음으로 예배를 사모하고 예배를 기뻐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이 예배 가운데서 받으시고 그 영광을 나타내시고 복을 주시는 것이에요. 참 감격스러운 찬양입니다. 감격스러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에 대한 찬양입니다. 우리가 어, 뭐 지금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면서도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데, 우리의 예배의 모습이 많이 습관화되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진정으로 살아있는 예배가 아니라 정말 감격스러운 예배, 내 삶에 역사하시고 내 삶에 인도하시는 그 분명히 살아계시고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와 영광된 예배를 드리기보다 많은 부분 날마다 드리고 반복돼 드리는 예배이기 때문에 그 감격은 잃어버리고 습관이 되고 일상이 되고 그리고 어떤 감격도 이렇게 있지 아니하고 뭔가 더 새로운 것이라든지 뭔가 더 좋은 것만, 뭔가 더 편안한 것만 찾아가려고 하는 그 우리들의 그 이 나태함, 예배에 대한 감격과 예배에 대한 열정이 사라진 모습들이 참 많이 우리들에게 보입니다. 진정한 예배, 하나님이 기뻐하신 예배는 이렇게 살아 정 하나님의 그 주신 은혜와 그 사랑 가운데 내 마음이 기쁘고 감격하여 내가 하나님 앞에 온 몸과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 드려도 조금 더 아깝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 기쁨이 있고 영광이 있고 그리고 삶의 힘을 얻게 되는 그러한 예배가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 이 시편 백삼십이 편을 통하여 정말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과 솔로몬에게 역사하셨고 그 간절한 마음, 뜨거운 마음을 주시어 하나님 앞에 예배하도록 하셨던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우리의 삶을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만드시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 삼게 하시며 살게 하심을 기뻐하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구주에게, 우리의 주님께 모-, 모든 것을 다하여 예배하기를 힘쓰는 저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믿음의 사람들에게 마땅히 먼저 이루어져야 될 삶입니다. 부지런히 주님 앞에 예배드리고 정성껏 드리고 열정적으로 힘을 다하여 우리의 목숨을 다하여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드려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드리시는 그 삶이 우리, 우리들 가운데 빠짐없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를 저희들에게 주시고 간절한 마음, 뜨거운 마음, 진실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삶을 살게 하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다윗을 통하여 이루신 일, 솔로몬을 통하여 성전을 이루신 일, 그리고 그 가운데 뭇 백성들의 영광된 예배를 받으시며 그 성전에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커다란 복을 주시고 모든 예비된 것으로 채우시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영광스럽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을 저희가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이 기쁜 예배, 영광된 예배를 날마다 드리게 하시고 이 예배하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목적이 되게 하시고 가장 기쁜 일이 되게 하여 주시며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이 주 앞에 드려지는 헌신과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배를 통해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늘 들어가도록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어려운 시간을 저희가 겪고 있지만, 그러나 살아계신 주님, 우리 아버지 앞에 오늘도 주 앞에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고 예배하는 삶으로 모든 영광을 주, 주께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거룩한 주일이 더욱더 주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며 기쁨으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영광된 그리고 우리에게 복된 그런 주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칠월 첫 주일부터는 교회 현장에서 우리가 예배를 재개하게 되었습니다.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모든 예배가 온전히 주님 앞에 어려움 없이 드려지도록 모든 길을 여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의 삶의 모든 부분에서 오직 주님만을 예배하는 자로 합당하게 살게 하여 주시고 위험한 일, 어려운 일, 곤란한 일, 갈등과 시기와 탐욕으로 인한 모든 죄악된 삶의 모습들을 이기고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이 불편한 우리의 지체들에게 강건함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을 복되게 하시고 주님, 주님의 귀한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졸업하는 학생들이 여러 명 있습니다. 그들의 앞길을 믿음 가운데 하나님이 지키시고 주의 택정한 자녀들의 삶으로 하나님, 하나님이 키우시고 하나님이 장성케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 앞에 의지합니다. 어려운 시대입니다. 인종의 문제, 갈등의 문제, 그리고 전쟁의 위협과 모든 일들, 그리고 분쟁과 싸움과 시기와 그 모든 일들이 주여 주님이 주시는 평화로 말미암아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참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것을 주 앞에 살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